네, 안녕하세요. 위메이드 주주분들. 자, 오늘 위메이드 간단하게 좀 보고 가실 텐데요. 자, 위메이드 금일 장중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주면서 일 점 이육 퍼센트의 상승세로 장을 마감한 모습입니다. 자, 일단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게 되면요. 어제 오늘 외인이 좀 빠져나갔지만 기관이 지속적으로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보험, 투신, 연기금 등이 지속적으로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다. 즉, 매매 동향 흐름으로 봤을 때는 매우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금일 굉장히 호재적인 기사가 하나 나와줬는데요. 오늘은요, 그 호재적인 기사 내용이 어떠한 내용인지, 그리고 이로 인해 위메이드가 앞으로 어떻게 움직여줄지와 그에 대한 대응 전략까지 자세하게 말씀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요. 우리 주주분들 제 얘기 좀 귀 기울이시고 자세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떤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렸죠? 바로 이화전기로 팔 퍼센트 넘는 수익을 여러분들께 안겨다 드렸습니다. 자, 오늘 이 이화전기 어떤 흐름을 보여줬나요? 장 초반 강세를 보여주면서 상한가에 안착을 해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세토피아로 육 퍼센트 넘는 수익, 십사 일에는 티로보틱스로 육 퍼센트 넘는 수익, 십삼 일에는 티로보틱스로 팔 퍼센트 넘는 수익을 여러분들께 안겨드렸습니다. 자, 저만 믿고 따라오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런 똑소리 나는 수익 계좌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저 믿고 따라오셔야겠죠? 자, 그리고 제가 현재 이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백 분, 이백 분 계시던 게 정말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천 분을 돌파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저 믿고 따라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단타 종목을요, 거의 일 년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매일 이 문자를 통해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렸어요. 자, 근데 이 문자라는 게요, 상당히 불편한 부분이 많더라고요. 자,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단타 종목을 정말 매일매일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매일같이 저한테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셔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어서 이제는 이 텔레그램 방으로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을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이 텔레그램 방에 딱 한 번만 들어오시면요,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단타 종목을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정도에 받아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자, 저와 함께 이렇게 똑소리 나는 수익 계좌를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제 개인 번호를 기재를 해놨습니다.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숫자 구 번만 보내주시면요, 이 텔레그램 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나는 이 텔레그램 방이 부담스럽다, 입장하기 싫다, 또는 아직 믿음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문자로도 단타 종목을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이 단타 종목만 좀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단타라고만 좀 보내주시면 매일 아침 장 시작하기 전 여덟 시 오십 분 정도에 자, 이렇게 종목과 함께 매수 매도 타점까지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로 종목을 좀 받아보시고 수익을 좀 챙겨가신 후에 이 텔레그램방 입장하셔도 되니까요. 이 텔레그램방 입장에 대해서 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단타 종목을 보내드리는 대신 조건이 하나 있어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게 도움을 드리는 만큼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제가 유튜브로서 성공할 수 있도록 제 영상 좋아요 그리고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시 위메이드로 돌아와 봐서요. 위메이드가 사우디로부터 러브콜을 받으면서 오일머니 유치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자, 기사 내용을 좀 간단하게 살펴보시게 되면요. 이 사우디아라비아 정부가 위메이드와의 협업을 타진하고 있습니다. 탈석유, 고부가 가치 산업 육성을 모토로 내건 이 사우디 정부는요. 이 국부 펀드를 통해 닌텐도, 액티비전, 블리자드, 넥슨, 엔씨소프트 등 세계 유수의 게임사의 지분을 좀 취득을 한 바 있죠. 자, 현재 사우디 측은요, 이 위메이드가 구축한 위믹스 기반의 이 피투이 게임 생태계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좀 점쳐지고 있고요. 이 양자 간의 협업이 성사되고 나아가 오일머니 유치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이 현재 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 사우디 투자부 관계자가 이달 중에 방한하면서 전영국 위메이드 대표와 회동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자, 일단 이 기사 내용을 봤을 때는 위메이드에 대한 이 기대감이 형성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주식은요, 어떠한 기대감이 형성이 되면 상승세를 보여주고요. 이 기대감이 소멸하면 하락세를 보여줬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위메이드보다 현재 기대감이 형성이 됐다. 그렇다라는 건 위메이드는 충분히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는 모멘텀이 형성이 됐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위메이드 주주분들 더욱더 대응에 집중을 하셔야 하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위메이드와 사우디 정부 간의 협업이 실제로 성사가 된다라고 하면 시프트업에 이어 국내 게임사 중에선 이 두 번째 협력 사례가 되는데요. 자, 이 사우디 피아이에프는요, 넥슨과 엔씨 지분을 각각 구 퍼센트가량 취득하면서 이 대 주주에 올라섰으나 이는 두 회사의 주식을 장내 매입한 것으로 사우디 정부와 두 기업 간의 협력 차원에서 이루어진 투자는 아닙니다. 자, 이에 대해서 이 위메이드 관계자는요, 진행 중인 개별 사안에 대해서 확인해 줄 수는 없으나 투자 유치와 협업을 위해 다양한 논의를 현재 진행하고 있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만약에 위메이드와 사우디 정부 간의 협업이 성사가 된다라고 했을 때 이 위메이드에게는 엄청난 호재로 작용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가는 엄청나게 급등세를 보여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상승의 모멘텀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지금부터 좀 준비를 하셔야겠죠. 자, 그래서 위메이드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게 되면요. 자, 위메이드 금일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주면서 현재 일 점 팔공 퍼센트의 상승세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긍정적인 부분은 지속적으로 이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깨지 않고 지속적으로 저점과 고점을 들어 높이면서 상승 추세로 달려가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 구간에서 좀 저항을 받고 조정이 나와주게 된다라고 했을 때 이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깨고 오일선의 지지를 좀 다시금 받아주면서 상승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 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일단 위메이드가요, 지속적으로 앞전에서 저항을 받아주던 이 구간을 뚫어주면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조정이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 제가 이 오일선 까지 좀 밀려줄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린 거고요. 현재 위메이드가 앞전에 여기서 좀 저항을 받아주던 구간을 다시 한번 저항을 받아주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좀 뚫어준다라고 했을 때 이 앞전 고점 육만 사천이백 원 구간을 돌파하는 상승세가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 왜? 위메이드는 현재 기대감이 형성돼 있기 때문에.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자, 여러분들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요. 주식은요, 이렇게 상승만 나오지는 않아요. 그렇죠? 상승이 나와주면 일정 구간 저항을 받고 조정이 나와줄 수밖에 없고요. 반대로 조정이 나와주면서 하락세를 보여준다라고 했을 때 지속적으로 하락만 나오지는 않아요. 일정 구간 지지를 받아주면서 반등이 나와주는 게 주식입니다. 자, 그 말은 즉슨 뭐예요, 여러분? 주식에는 분명한 상하파동이 존재한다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요, 이러한 상하파동 속에서 정확하게 매수매도 타점, 즉 대응만 철저하게 잘 해주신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한 번 수익 볼 거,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그 이상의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주주분들 혼자 이 대응하시는 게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이 위메이드 대응 전략 자료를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이 대응 전략 자료는요, 이 위메이드 주식 총수 대비 유통 물량을 계산을 해서 산수적으로 좀 통계를 냈고요. 제가 얼마 얼마 원이라고 적어놨고 이 저점에서만 매수를 해주신다라고 하면 이 저점에서 절대 떨어질 일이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좀 가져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얼마 얼마 원 고점이라고 적어놨고 기간까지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이 좀 편하게 대응을 하실 수 있는 자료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 대응 전략 자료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 대응 전략 자료는요, 여러분 제 영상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신 분들에 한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영상 좋아요 그리고 구독까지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 영상 좋아요 구독 눌러주신 분들 대응 전략 자료 받아가고 싶다라고 하시면요. 영상 하단에 제가 개인 번호를 좀 기재를 해놨습니다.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위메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요. 이 대응 전략 자료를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위메이드 주주분들이 좀 환하게 웃을 그날까지 많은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